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2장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12장 9절에서 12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겠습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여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잘 박힌 못에 걸리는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잘 박힌 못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왜 잘 박힌 못이라고 했을까요? 11절 말씀처럼 지혜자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못이 박힐 때처럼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개들에게 진주를 주지 말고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고 먹은 것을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개들에게 진리를 주지 말고 이런 말씀을 주셨고, 또 솔로몬은 뭐라고 했냐면 지혜 있는 자에게 지혜를 더 주시고 지식이 있는 자에게 지식을 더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다시 반어법으로 따지면 반대로 말하면 지혜가 없는 자에게는 지식이 더 갈 수가 없고 지혜가 없는 자에게는 지혜가 더 갈 수 없고 지식이 없는 자에게는 지식이 갈 수 없다라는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지혜 없는 자에게는 지혜 없는 자에게는 지혜를 주는 이 말씀이 찌르는 채찍같이 뭐예요? 아프기만 한 거예요.
그 채찍으로 인하여 통찰력이 생기고 성찰이 오고 성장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막 아프기만 한 것입니다. 또 회중의 스승의 말씀들은 항상 제자들을 다시 또 성장하게 하는 것인데 이것이 어떻게 해요? 모처럼 아프기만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도 잠언서 4장, 다니엘서 2장 21절에 보면 아까 그 주신 말씀을 주셨고 잠언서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뭐라고 했어요? 이사야서, 죄송합니다. 이사야서 22장 22절 말씀이 뭐라고 나오냐면 잘 박힌 못에, 말씀이 잘 박힌 못에 이스라엘의 모든 영광이 걸린다고 했고요. 23절 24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그 못이 삭아지면 그 영광이 다 뭐예요? 쓰러지리라 그랬습니다. 이게 말씀이 박혀 있을 때에는 이스라엘의 영광이 걸리고 그 못이 삭아지면 어떻게 돼요? 그 영광이 다 땅에 떨어지고 쓰러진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이번 주 저희에게 주신 전도서 12장의 말씀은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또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입니다. 말씀이 잘 박힌 못 같이 그 심중에 박히고 그 영혼에 박히면 이스라엘의 모든 영광이 거기에 걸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안 박혀요? 찌르는 채찍같이 아프기만 하고 못처럼 우리 옛날에 마음에 못이 박혀서 뭐 한이 되고 그게 화병이 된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화병이라고 하는 것도 무지의 소치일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와 사건을 메시지로 받는다고 하면 그게 화병이 되지 않겠죠. 그런데 그걸 계속 감정으로 받고 상처로 받고 슬픔으로 받고 애절해지고 이런 뭐가 돼요? 화병이 돼서 결국 누구를 죽여요? 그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뭐 상대는 공격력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나를 죽여요. 그 문제들이 계속 나를 뭐합니까? 잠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보면 내 아들아 또 이것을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그러니까 책을 짓지 말라는 말입니까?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 했는데 그래서 공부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아니죠. 아니죠. 지금 물론 여기에는 몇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결국은 영적인 것을 모르고 하나님의 전도자가 말씀하시는 이 창조주를 기억하지 못하고 영적인 배경이 바뀌지 못하고 그저 계속 책을 짓고 그저 공부를 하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끝이 없고 몸만 피곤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위에서 보면 공부를 하다가 미치는 경우를 많이 보죠. 정신 문제 오는 경우 많이 봐요.
또 공부를 서울대를 나와서 박사학위를 받아도 결국 사회에서 쓰임받지 못하는 걸 봐요. 이런 부분들 정말 전문대를 나와도 혹은 그렇지 못해도 사회에서 대단하게 성공하는 사람 왜 그렇습니까? 사회의 필요 그리고 자신의 달란트를 연결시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또한 뭘 성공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또 성공자입니까? 아니잖아요. 영적인 공격을 막아내지 못하면 또 거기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고로 솔로몬 전도자가 말씀하시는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 뭐냐면 많은 책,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지혜자의 말씀, 그 창조주를 기억하는 영적인 배경, 또 지혜자의 말씀을 듣는 이 그 뭡니까? 그 지식적인 배경, 그리고 이런 것들이 또 메시지, 언약 이런 것들이 없이 책을 계속 짓거나 계속 공부하는 것은 피곤하기만 하지 네 인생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공부하지 말라. 처음엔 저는 공부하지 말라는 말로 들었거든요. 그런데 공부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영적 배경과 정신적인 언약적 배경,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되는 보좌의 능력이 없이 그저 공부하고 그저 책 읽는 걸로 나의 어떤 그런 공로주의, 나의 어떤 상급, 뭐 어떤 상급이라기보다는 나의 내세우는 것, 이런 것을 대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전도자는 지혜자여서, 물론 솔로몬이 지혜자인 건 맞죠. 그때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나 솔로몬 스스로가 나 이렇게 지혜자다, 나 내 말 들어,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지혜자로서 살아왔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잘났다 이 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자로서 뭘 했다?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치고 내가 지혜 조금 있잖아 이런 뜻이에요. 내 말을 좀 들어봐. 내가 지혜가 그렇게 없는 사람이 아니잖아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전도자는 지혜자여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을 정도의 지혜자는 되잖아. 그러니까 내 말을 잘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내 말을 참고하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뭐라고 해요? 청년의 때에 여호와를 기억하라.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거죠. 언제요? 인생에 더 이상 기회가 없기 전에. 또 우리의 어떤 일을 할 때 그 문제, 그 일이 쇠퇴가 되어져서 결국 문제가 되기 전에. 또 어떤 거예요? 이 시대가 결국 내리막길로 돼서 어떤 시대든 종말이 오잖아요. 또 지구도 종말이 온단 말이에요. 또 인생의 종말이 와요. 그 종말이 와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기 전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거죠. 강단 메시지에서 말씀드렸지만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으면 어떡할 거냐고요. 우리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가 우리가 창조했습니까? 낳은 건 분명해요. 역사적으로나 서류적으로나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아이를 창조했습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우리가 길러서 낳아서 또 기른 거거든요. 또 그 안에도 하나님 은혜가 있지만, 그러면 이 아이들에게 창조주를 기억할 수 없는 사람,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는 사람은 한마디로 옛날 우리 유행가 가사처럼 부초 같은 인생이에요. 생각이 영이 떠돌아요. 생각이 떠돌아요. 왜요? 뿌리가 없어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인생을 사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창조주를 기억하게 하지 못하면 그 자체가 뭐예요? 우리 자녀들 자체 영적인 것, 그런 육적인 지식과 생각이 뭐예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부초 같은 인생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과하게, 때로는 부작용이 날 만큼 창조주를 기억하게, 때로는 억압하는 경우가 있기는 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또 어떻게 봐야 돼요? 사실은 이해해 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그들은 부초 같은 인생이에요. 뿌리가 땅에 내리지 못한, 그냥 그래서 바람이 불면 흘러가야 되고, 또 어떤 또 다른 바람, 역풍이 불면 또 역풍으로 흘러가고, 이러면서 뭐예요? 흘러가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뿌리 없는 인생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당연히 최대한의 자기 방어와 왜곡된 자기 방어와 왜곡된 논리와 이 속에서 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영적인 배경과 우리의 육신적인 모든 흐름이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이 또 한 번 인식된다면 우리의 또 오늘의 하루가 다른 것으로 보이고 다른 결론이 나고 다른 메시지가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어떤 말씀이든 하나님께서 창조주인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는, 우리가 어떤 사건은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 주시려고 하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깨닫기만 하면 응답을 주겠다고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노니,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깨닫기만 하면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신 거거든요.
예전에는 왜 이렇게 응답이 안 오나? 뭐 지금도 뭐 저도 응답이 다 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왜 이렇게 응답이 안 오나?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일하시지 않나? 나는 매일 예배 드리는 것 같은데, 나는 매일 기도하는 것 같은데 왜 이러시나? 저는 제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복음 조금 깨달으니까, 뭐 아직도 멀었습니다만 또 조금 깨달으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셨더라고요. 제발 저로 하여금 어떻기를, 제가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기를, 말씀을 깨닫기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깨닫기를, 날마다의 일 속에 창조주를 기억하기를, 그래서 영적인 배경이 바뀌는 그 경험, 그 메시지를 붙잡기를 기다리고 계셨더라고요. 오늘 하루의 인생 통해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기를 기다리시는지 또 깨닫는 그런 응답 속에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창조주를 기억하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와 사건과 응답 속에서 여호와를 기억하고 또 여호와께서 주시는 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과 그 깨달음이 잘 박힌 못처럼 우리의 심중에 영혼에 박혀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모든 영광이 우리의 인생에 걸릴 수 있도록, 우리의 전 성도의 현장에 걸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방해하고 속이는 모든 사단의 역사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원래는 이 시간에 찬양을 묵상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부터 제가 지금 777 기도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래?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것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시공간 초월과 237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속에 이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내 영혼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삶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나에게 전무후무한 답을 나에게, 내 학업에, 내 현장에, 교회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오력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시공간 초월하는 정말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내게 주옵소서. 나에게 미리 보는 CVDIP 축복을 지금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세 가지 뜰 큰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내 속에 임해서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게 해주십시오. 나에게는 어려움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그 길 찾기 위해 10가지 비밀 누리게 해주옵소서. 사람들은 듣는 대로 말하고 생각대로 말하고 추측대로 말합니다. 보태서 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10가지 발판이 놓이게 해주옵소서. 어떤 어려움도 복음 이길 수 없습니다. 5가지 확신 내게 응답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미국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9가지 흐름 누리게 해주옵소서. 평생에 누릴 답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어디 어디 갑니다. 거기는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내 가는 곳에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 어디 어디 가는데 감람산에서 주셨던 언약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안디옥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시간표 내게 주옵소서. 바울의 첫 번째 선교지 모든 답을 찾아낸 아시아에서 있었던 그 일을 내게 주옵소서.
아멘.
바울팀이 얻어냈던 인생 전환점 찾아내게 하옵소서. 로마 보게 해주옵소서. 여러분은 렘넌트입니다. 일곱 망대 내 속에, 일곱 여정이 내 앞에, 일곱 이정표가 내 배경 속에 가는 겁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